이번에 경성방송국에서는 전국 팔도의 여러 명창들을 경성으로 모시어 팔도 민요전집을 녹음하였는데요.
단군 이래 처음 있는 일이라니 이거 떨리지 아니할 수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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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하지 않을 수가 아니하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다.
아이고야, 자 이럴 땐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그 제가 아는 사람이 그 골패 가서 그 뭐,
어? 아는 사람이 고를 때렸다고요?
어이, 고를 때리긴 무슨 고를 때려요. 글쎄 그 선생님 아들놈이 한 명 있었는데 그 선생님이 공연을 해서 벌어온 돈을 그 아들놈이 투전판에 치르는 바람에 그냥 쫄딱 망해버렸다라고.
아들놈이? 네. 아, 아우 저런.
다시 성에 도전을 내면 애기 천하의 모가지 되리라. 얼싸마 하디여라 방해로나 에야 에야 어라우여라 바로구나. 진궁영산만장몽 천사치백금무용 이야.
이건 농부들 가을 거지.
이런 이런 거지 같은, 지금 저한테 거지라고 한 거예요?
네? 아니요, 그 거지가 아니라 들녘에서 추수하는 소리잖아요.
응. 아,
전라도 지방의 농부가 얼쑤!
얼쑤!
다 되어간다 다 되어간다. 오롤롤롤 상산이여 흰옷배미가 다 되어간다. 오롤롤롤 상산이여 흰옷배미를 어서나 신고 오롤롤롤 상산이여 각기 집으로 돌아가서 오롤롤 상산이여 보리밥 살밥 많이 먹고 오롤롤롤 상산이여 거정이불을 뒤집어 쓰고 오롤롤롤 상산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새끼 농부를 만들어보자. 어화어화여루 상산이여.
때는 바야흐로 일제강점기 천구백십사 년 경성과 원산을 잇는 함경도 안변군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고산 지역에 기차역이 생기는데 그곳을 신고산역이라 부르게 되고 옛 고산을 구고산이라 부르는 데서 유래되었지.
신고산이 우르르 함착하는 소리에 구고산 큰애기 밤보지만 싸한다. 호랑 호랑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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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아 오랑 오랑 오야 오야 오야
내 사랑아 홍초 백리 잊으리까 백년 살자 고드너냐 볼 수 있으면 내 무슨 짝에 무슨 짝에 부려.
이 아리랑에 얽힌 슬픈 전설이 하나 있다고 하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수년 전 밀양부사로 임명된 아버지를 따라 마을에 온 아랑. 아랑의 미모와 올곧은 행실은 이내 밀양에 널리 퍼졌지요. 근데 아랑을 흠모했던 노비가 아랑을 희롱하려다 실패하자 결국 죽이고 말았습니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남천강 굽이쳐서 영남루를 감돌고 벽공에 걸린 달은 아랑각을 비추네. 하리하리랑 스리스리랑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소희 씨, 혹시 그 아리랑이 뭐뭐 있는지 알아요?
네. 음, 그럼요. 절 뭘로 보시고.
뭔데요?
전라도의 진도 아리랑, 경상도의 밀양 아리랑, 강원도의 강원도 아리랑, 그리고 북한의 해주 아리랑, 경성의 본조 아리랑까지.
음, 음, 원주 아리랑까지?
네.
응? 그게 끝?
왜요? 이 정도면 많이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소희 씨, 우리나라의 아리랑은 육십 개가 넘고요. 그 가사만 무려 사천 가지, 사천 가지가 넘는다고요.
아니, 그렇게나 많아요?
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로 나를 넘겨주게.
밥은 바빠서 못 먹고 죽은 죽을까봐 못 먹고 소는 속을까봐 못 먹고 돼지는 돼질까봐 못 먹고 닭은 다칠까봐 못 먹고 소는 솔솔이 잘 떠들어.
지고 지고 잘 헌다. 품바 품바도 잘 헌다.
그 서울에 용하다는 왕십리 똥파리 보살 아세요?
어, 그, 에이, 그 왕십리 똥파리 보살이요.
네.
알고 마다요.
사랑도 거짓말이요 님이 날 위함도 또 거짓말. 꿈에 와서 보인다 하니 그것도 역시 못 믿겠구려. 날 같이 참 못 이루면 꿈인들어이 울 수 있나. 가고 못 올 님이면 정이남마저 가져가지. 얼씨구나 절씨구나 지화자 좋네 안 노지는 못하리라. 얼씨구나 절씨구나 지화자 좋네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따라해주세요. 얼씨구나 좋구나. 얼씨구나 좋구나.
얼씨구나 좋구나.
이번엔 높게. 얼씨구나 좋구나.
얼씨구나 좋구나.
얼씨구나 좋구나.
얼씨구나 좋구나.
얼씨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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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얼씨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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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얼씨구나 절씨구나 지화자 좋네 안 노지는 못하리라. 얼씨구나 절씨구나 지화자 좋네 안 노지는 못하리라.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군요.